안녕하세요, veloman입니다. 사공일구이 클리슈즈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음, 요번 시간에는 별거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튜블라 타이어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튜블라 타이어 본드칠 뭐 아니면 글루잉 테이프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tubular wheelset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솔로 라이딩을 가셨는데 펑크가 났다, 뭐 실란트로 뭐 급하게 떼울 수도 있지만 실란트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그럴 때 복귀를 하기 위해서는 어, 필수적으로 알고 계시고 하실 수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막상 해보시면 별거 없습니다. 음, <laughs> 별거 없어요. 우선 교체하기 위해서는 만약에 이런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하이 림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최소 팔십 밀리미터 정도 밸브 길이의 tubular 타이어가 있거나 기존 타이어에 밸브 익스텐션이 껴있을 텐데 이 밸브 익스텐션을 재사용하셔도 되니까 교체할 수 있는 이런 밸브 코어 공구가 필요하겠죠. 만약에 뭐 투어를 가신다면. 그 다음에 글루잉 테이프, 타이어를 벗길 때 쓰는 타이어 레버가 있으면 좋습니다. 없어도 할 수는 있지만 되게 손가락이 아플 수가 있어요. 어, wheelset을 이렇게 분리하셨으면 타이어를 벗겨야 되겠죠. 타이어 벗길 때는 밸브 코어의 반대쪽을 제껴줍니다. 이 타이어와 림이 붙어있는 이 사이를 밀어요. 그냥 밀어냅니다. 힘으로 조금씩. 한 번에 제껴질 수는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틈을 만들면서 아주 조금씩 힘을 꾹꾹 주면서 틈을 조금씩 만들어 가면서 자꾸 집어넣는 겁니다. 만약에 타이어 레버가 없다면 혹시 모르니까 어떤 부분이 벗겨질 수도 있어요. 그냥 틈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찾으면 그 부분을 계속 공략을 해야 됩니다. 약점을 찾아서 계속 공략을 하는 거죠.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레버를 꼭 챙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벌어지는 틈을 찾았으면 똑같이 틈을 공략하는 겁니다. 틈새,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돼요. 옆으로 조금 옮겨서 한 번에 이거를 욕심내서 한 번에 하지 마시고 틈을 공략해서 공간을 벌렸으면 옆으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제껴주는 거죠. 이렇게 공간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만들었다면 여기서 제낍니다. 제껴지죠? 이렇게 제낍니다. 제끼면 이제부터는 뭐 간단하죠. 손으로 잡고 힘을 지그시 주면서 이렇게 밸브 끝쪽에서 잡아내면 타이어 분리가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분리가 됐으면 새 타이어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밸브가 짧기 때문에 여기에 달려있는 익스텐션을 재활용을 할 거예요. 밸브 코어 공구를 갖고 다니시거나 뭐 집에서 작업하실 때는 롱 루즈가 있어도 됩니다. 그냥 자꾸 풀어주는 거예요. 타이어에 있는 밸브 코어도 밸브 코어 끝부분에 공구 이렇게 생겼는데 넣고 그냥 풀어주면 됩니다. 푸른 다음 밸브 익스텐션, 밸브 익스텐션 길이를 연장시키는 거죠. 길이를 연장시키기 위해 잠가줍니다. 최대한 꽉 잠가주세요. 안 돌아갈 때까지 공구를 이용해서 잠가줍니다. 이렇게 하면 타이어는 준비가 된 겁니다. 버리고. <laughs> 그 다음에는 타이어를 접착시키기 위해서 글루잉 테이프를 발라줘야 되겠죠. 글루잉 테이프를 바를 때는 집에서 하실 때 시간이 많다면 림에 붙어있는 이런 끈끈이들을 최대한 제거해 주시면 좋지만 투어 나가서 이런 거 할 시간은 없죠. 음, 간단하게 이런 뭐 보풀 같은 거 이런 것만 간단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보풀 같은 것만 제거를 해주시고 글루잉 테이프를 뜯습니다. 글루잉 테이프를 갖고 다니실 때는 항상 이렇게 비닐에 보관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입니다. <laughs> 글루잉 테이프는 음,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밸브 구멍 이 표시되어 있는 것도 있고 요 구멍이 없이 그냥 일자로 되어 있는 면으로 되어 있는 테이프들이 있는데, 요런 밸브 구멍이 표시가 되어 있다면 위치는 이 휠셋의 밸브 구멍 들어가는 자리에 맞춰주시면 되고, 만약에 없다면 밸브를 남겨두고 위치를 잡아서 이런 식으로 붙여서 나가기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밸브 구멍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구멍을 밸브가 들어가는 자리에 맞춰서 가운데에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듯이 맞춰줍니다. 이 가운데를 누르면서 좌우의 센터를 맞추시는 게 요령이겠죠? 그래서 가운데에 들어가게, 가운데로 이렇게 쏙 들어가죠? 쏙 들어갑니다. 잘 보이고 있겠죠? <laughs> 그래서 한 번에 다 풀지 마시고 조금씩 가운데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엄지손톱으로 가운데 부분에 힘을 줘서 당기면서 한번 눌러주고 당기고 눌러주고.
눌러주고. 아, 가위가 필요하네. 주의하실 점은 이 끝나는 부분 재단을 할 때 이게 두 겹으로 겹친 다음에 자르시면 안 되고 요 길이를 딱 맞추거나 조금 모자라는 건 상관없습니다. 밸브 홀이 없는 제품이라면 여기서 시작했으면 밸브 구멍을 남겨놔야 되겠죠. 여기서 끝나면 됩니다. 이 만나는 부분을 살짝 손톱이나 레버 등으로 긁어주면, 긁어준 다음에 제껴보면 이 부분에 딱 만나는 부분 표시가 나죠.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자리를 잡은 다음에 테이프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밸브 구멍이 있기 때문에 비닐 테이프를 떼어서 밸브 구멍을 지나서 여기까지 떼어주시고, 이 반대쪽은 떼어서 손잡이 정도 남겨놓고 제낀 다음에 반대쪽으로 제껴줍니다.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나중에 끝날 때 이쪽으로 확 잡아당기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아무쪽이나 제껴주시면 되는데 반대쪽으로 비닐을 제껴주신 다음에 이제 이 타이어, 타이어의 진행 방향, 진행 방향을 확인한 다음에 림의 밸브 구멍에 껴주면 됩니다. 끼는 요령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이 밑에 부분을 지금 밸브를 넣었다고 해서 밑에 부분을 끼려고 하면 제대로 들어갈 리가 없습니다. 이 타이어 사이즈는 림 사이즈와 아주 타이트하게 제작이 돼 있기 때문에 아주 밸브 구멍부터 타이트하게 완전히 밀착을 시켜 주셔야 돼요. 눌러서. 자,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아주 단단하게 쭉 약간 약간 쭉 당긴 다음에, 당기는 거 보이시죠? 당긴 다음에 눌러서, 그 다음에 놓치지 말고 계속 계속 힘이 계속 가 있는 상태에서 약간씩 당기면서 끝까지. 음, 이쪽 손을 계속 누르고 있고 엄지손을 이용해서 끝까지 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기 부분에서는 거의 안 되죠. 빡빡하니까. 그때 발 눌러서 타이어를 살짝 타이어 한쪽을 발로 이쪽 부분을 발을 뜨지 않게 잡은 다음 타이어를 이렇게 눕힙니다. 이렇게 눕혀서 양쪽을 같이 쭉 눕혀서 밀어줍니다. 눕혀서, 눕혀서 밀어줍니다. 빡빡해서 안 들어가네. 눕혀서 눕혀서 밀어줍니다. 한쪽 부분부터 엄지손 두 이용 엄지손 이용해서 밀어. 여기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큰일 나요. 여기서 이렇게 쭉.
타이어가 들어갔죠? 그럼 여기서 센터를 맞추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맞추는 게 아니고요. 센터는 펌프를 이용해서 바람을 타이어가 이렇게 자 원형으로 자리 잡을 정도까지만 바람을 살짝 넣어준 다음 이쪽 비드 부분과 이쪽 비드 부분을 서로 비교해 가보면서 센터를 맞춰주면 됩니다. 쭉 둘러보면서 지금 안쪽에 보호 비닐 테이프가 있기 때문에 힘을 주면 타이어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바람을 너무 많이 넣으면 센터 맞출 때 타이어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맞추기 어려우시니까 바람을 그때는 바람을 너무 많이 넣으셔서 센터가 잘 안 움직이면 바람을 조금 빼시셔도 됩니다. 다 꼈으면 이런 식으로 잡고 살짝 돌려서 눈을 한짝 감은 다음에 이 tread를 보면서 컴파운드가 제일 높은 부분, 중앙에 컴파운드가 제일 두껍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뾰족한 형태로 보이게 됩니다. 그 부분이 돌려서 가운데 중앙으로 왔는지 확인한 다음에 다음에 센터가 정확히 잘 맞았다면 테이프를 제거해 주면 됩니다. 바람을 완전히 빼지 마시고요. 바람을 조금 더 눌렀을 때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눌리지만 어쨌든 타이어의 형태는 갖추고 있죠. 이 정도까지만 바람을 제거해 주시고 이거를 당겨 주시면 됩니다. 당기실 때는 위로 들거나 이 진행 방향 쪽으로 당기지 마시고요. 허브축 방향으로 바로 직각으로 떨어지는 정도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당겨 주셔야 됩니다. 요령은 위에서 잡고 손을 잡은 다음에 허브 쪽으로 돌아가면서 허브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서 무조건 이쪽으로 당긴다고, 당기라고 그랬다고 쭉 당기면 이 지점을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하면은 반대로 당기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바퀴를 살짝 돌려가면서 앞으로 살살 돌려가면서 지그시 힘을 팍팍 주지 마시고 지그시 당겨 나가면 됩니다. 바퀴를 살짝 돌려가면서, 그리고 마지막에 똑같이 쭉 잡아당기시면 쭉 빠지게 돼 있죠. 근데 문제가 뭐냐? 쭉 당기다가 잘 했는데도 중간에 한번 끊어져서 이게 쑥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손잡이를 두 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이쪽으로 한 번 더 기회를 해서 더, 더 조심히 해서 굴리면서 허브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최악의 경우가 뭐냐? 이쪽도 끊어졌을 경우죠. 이쪽도 끊어졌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타이어를 살짝 벗겨야 되는데 그때는 바람을 완전히 다 뺀 다음 이 비닐 붙어있는 부분 비닐 붙어있는 부분하고 끊어진 부분을 제껴서 어, 뾰족한 뭐 뭔가를 이용해서 어, 아무거나 끄집어내야 됩니다. 이렇게 끄집어내야 돼요. 끄집어낸 다음에 다시 또 끄집어낸 거를 음, 똑같은 방식으로 여러 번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잘 빠진 다음에는 끝난 거죠. 어, 펌프를, 펌프나 씨오투 등을 이용해서 적정 공기압까지 채워주면 간단하게 튜블라 타이어 교체 작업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튜블러 타이어 장착하는 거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특별한 게 없어요. <laughs> 잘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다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벨로만이었습니다. 하, 됐어.